예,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 어, 환영합니다. 에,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이 세상을 어, 인격적으로 또 주인공의 마음으로 세상의 중심의 마음으로 주인공처럼 살아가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것까지는 좋은데 하나님이 불편할 정도로 교만하고 내가 하나님이 될, 될, 되고 싶은 마음 때문에 하나님을 부인하려는 그런 악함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순복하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신이 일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길하게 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의 말처럼 길하게 하소서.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되 왕이 그에게 이르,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랴 또는 말랴. 그가 왕께 이르되 올라가서 가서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왕이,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하게 하여야 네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으로만 내게 말하겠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무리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왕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다 길한 것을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것을 예언하겠다고 당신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나이까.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꾀어 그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하나는 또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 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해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네게 말씀을 하시더냐? 미가야가 이르되 네가 골방으로 들어가서 숨는 그날에 보리라. 이스라엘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성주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하였다 하라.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될진대 여호와께서 나를 통해 말씀하시지 아니하였으리이다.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아멘. 아멘. 자, 이런 일이 있었대요. 어, 어느 정신병원의 환자 둘이서 얘기를 하는데 한 사람이 그렇게 얘기했대요. 나는 신의 아들이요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랬더니 그 얘기를 듣고 있었던 이 또 다른 환자가 나는 당신과 같은 아들을 둔 적이 없소 그렇게 얘기, 얘기를 하더랍니다. 자, 두 사람 다 착각이 심하죠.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처럼 또 하나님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정신병원에 있기 때문에 정신병이라고 우리가 진단하고 이렇게 이 스토리에서 보면 알 수가 있지만 정신병원에 있지 않고 평범하게 살아가는 사람인데 스스로 왕처럼 자기가 왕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과연 없을까요? 예, 우리 모두가 그런 위험에 빠져 있습니다. 예, 이동건 목사님은 자기의 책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 우리 모두가 이와 같이 인간은 자기를 신처럼 생각하려는 그런 마음을 갖는다. 그것을 자아신화 컴플렉스다 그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자아신화 컴플렉스. 자기를 어, 신격화하는 거죠. 자기를 신격화해서 어, 스스로를 정말 신처럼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 그런 사람들이 예, 많이 실제로 있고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이 아합 왕의 특징과 예, 공통점을 갖는다는 사실, 오늘 이 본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자기를 신격화하는 자아신화 컴플렉스에 걸린 사람의 특징, 예, 보세요. 여기 보면 옳은 것을 그르다고 하고 그른 것을 옳으다고 하는데 그 기준을 자기에게 맞추는 겁니다. 그 기준을 자기에게 맞추는 거예요. 착각합니다. 자, 보세요. 마가야가 부르러 간 사, 사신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마가야 선지자요. 지금 왕이 당신을 오라고 합니다. 자, 하나같이 모두가 왕에게 좋게, 기분 좋게, 앞으로 잘 될 것입니다. 이런 좋은 이야기만 하는데 당신도 제발 그 중에 한 사람처럼 좋은 이야기, 듣기 좋은 이야기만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미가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맹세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할 것이리라 하고 예, 당당하게 왕 앞에 나아갑니다. 그랬더니 왕이, 아합 왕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미가야야, 우리가 지금 길르앗 라못에 가서 전쟁하려고 하는데 갈까 말까 어떻게 하는 게 좋겠느냐라고 물어봅니다. 자, 그러니까요, 미가야가 조롱 섞인 어조로 글쎄요, 왕이시여 올라가세요. 그럼 승리하시겠죠? 하나님께서 그 길르앗, 길르앗 라못이라는 성읍을 왕께 막 넘기시겠지요? 라고 조롱 섞인 얘기를 합니다. 자, 누가 들어도 예, 이 말은 예, 지금 미가야가 거꾸로 마음속에는 올라가면 전쟁에서 집니다 라는 말을 반어법을 사용해서 한 거라는 것을 다 느낄 수 있었던 거예요. 왕이 그것을 캐치 못할 리가 없었습니다. 또, 또, 또 미가야 선지자는 당신은 도대체, 너는 도대체 진실한 것을 말할 줄 몰라. 응? 내가 몇 번이나 얘기해도 몇 번이나 맹세하게 하야 너가 도대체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만, 것만을 내게 말하겠느냐 라고 지금 물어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미가야 선지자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간주하는 거예요. 누구 기준으로요? 본인 기준으로요. 본인 기준으로요. 본인 기준. 본인 기준. 자, 성경을 보면서 성경 말씀이, 아이고, 이 성경 말씀이 이거, 이게 틀린 거야, 이거. 누구 기준으로요?
본인 기준이잖아요. 자기가 왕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지금 포스트 모더니즘, 모든 사람이 자기 개인적인 기준으로 자기가 기분 좋고 자기가 옳다 하면 옳은 것이다. 그렇게 살잖아요. 현대에 들어와서 사람들이요. 그러다 보니까 동성애가 좋으면 동성애가 옳다는 거예요. 간음이 좋으면 간음이 옳다는 거예요. 사기를 쳐놓고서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면 옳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자기가 왕인 것처럼 살아가는 겁니다. 예, 미가야가 이제 비유적으로 얘기합니다. 자, 결국 전쟁에서 지고 어, 그 전쟁을 이끌었던 어, 왕이 없이 같이 따라갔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각 모두 흩어질 것입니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함으로써 당신이 거기 나가면 위험합니다. 당신 죽을 겁니다. 라고 지금 경적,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경고요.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에, 옆에 이제 여호사밧 왕이 있는 거예요. 어, 유다 나라의 왕이 여기 옆에 있는 겁니다. 어제 내용에 이어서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요. 이르되 이렇게 얘기해요. 거보시오, 거봐. 여호사밧 왕이요, 거보세요. 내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저 미가야라는 저 선지자는 어? 좋게 예언하지 않고 항상 흉한 얘기만 저렇게 하니, 예, 도대체 말이죠. 아이고, 내가 그 말을 했잖아요 하면서 I told you 한 겁니다. 미가야가 한 번 더 경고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시옵소서. 잘 들어보세요 하면서 여호와께서 그 보좌에 앉으셨는데 좌우편에 만군의 좌우편에 모여 있고요. 같이 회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천상의 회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아합의, 아합이 하도, 아합이 하도 내 진리의 말씀을 거부하고 본인이 마치 하나님인 것처럼 교만하니 이제는 그를 이제 처벌, 그, 그를 이제 처벌해야 되겠다. 그러니 어떻게 하면 좋겠냐라고 지금 물어보는 겁니다. 예, 회의에서. 그랬더니 이렇게 뭐 정확하게 얘기하면 누가 아합을 깨어 그를 길르앗 아못에 올라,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 거라고 한 겁니다. 자, 그러니까 어, 이제는 처벌을 해야 되고 이제 결국 아합을 누군가가 깨어서 예, 라못 길르앗 라못 전쟁에 나가게 함으로써 이제 죽게 해야 될 텐데 그, 그것을 누가 할까라고 얘기를 했더니 어떤 사람은 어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의견을 내고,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했습니다 의견을 냅니다. 그 중에 한 영이, 천사죠. 한 영이 여호와 앞에 서서 이렇게 이런 방법을 하겠습니다. 제가 그를 깨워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결국 길르앗 라못 전쟁에 나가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그 영이 나가서 거짓말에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어때요? 지금 미가야 선지자 외에 예, 아합 왕의 예, 모든 선지자들 입에 거짓말을 넣어서 어떻게, 무슨 거짓말이요? 왕이시여, 그 전쟁에 나가시면 이길 수 있습니다 라고 하나같이 예, 수백 명의 선지자들이 얘기를 하니 믿을 수밖에 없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그렇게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한 겁니다. 자, 그렇게 여호와께서 거짓말한 영을 왕의 모든 선지자 입에 넣었고 결국 어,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라고 미가야 선지자가 천상회의에서 있었던 얘기를 그대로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이 알려주는 이유가 뭐예요? 마지막 기회, 돌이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살아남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자, 나머지 선지자들은 지금 왕이 전쟁에 나가면 이긴다라고 거짓말했어요. 그쵸? 그런데 예, 미가야 선지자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제 돌이키시옵소서 왕이시여. 거기 나가시면 죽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결국은 그 얘기를 듣고 있었던 옆에 시드기야라는 사람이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칩니다. 야, 너 내가 하나님의 영을 듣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너는 도대체 네가 만난 하나님은 누구냐? 라고 지금 어, 미가야를 모욕을 줍니다. 예, 미가야가 그렇게 대답합니다. 결국 너와 너희들 모두가 거짓으로 예언을 한 대가를 치룰 때, 즉 골방에 들어가 숨는 날, 아, 내 말이 옳다는 것을 알게 되리라. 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알게 되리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결국 예, 이스라엘 왕 아합이 미가야를 잡아서 가둬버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는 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백성들에게 알립니다. 두고 봐라. 하나님께서 과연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그 결과를 보고 알아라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니까요.
아합 왕이 갖고 있었던 자아신화 컴플렉스의 증상은 그겁니다. 본인 기준으로, 본인 기준으로, 본인 기준으로 옳으면 다 옳은 거고 틀리면 다 틀린, 틀린 것이고, 그래서 올바로 얘기하는 사람을 무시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합니다. 그러니까요, 자아신화 컴플렉스를 가진 사람은 본인의 기준, 아까 제가 얘기했습니다. 포스트 모던 시대에 자기가 다 왕이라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고 동성애, 그리고 낙태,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성적인 문란함, 그런 잘못들을 범하면서도 본인이 옳다고만 생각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자아신화 컴플렉스 가진 사람, 자기를 신격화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이다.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이다 라는 거죠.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 즉 옳고 그름, 절대적인 옳은 것, 절대적인 의를 부인하는 사람들이다 라는 사실이죠. 자, 우리 한번 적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드라마나 영화나 또 유튜브나 그런 내용들을 보세요. 대부분이 다 하나님을 부인하고 본인의 기준이 맞다고 계속 거짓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고 분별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렇게 아합 왕처럼 자아신화 컴플렉스에 빠져서 자기 기준을 내 기준으로 옳은 것을 생각하고 내 감정이 옳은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따라 하나님을 움직이려고 하고 심지어 본인이 하나님처럼 내 마음대로 살 거야 고집을 부리며 살게 된다는 사실. 여러분 그것을 경계하시기를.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에 나를 맞추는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고 내 생각, 내 감정을 따라 그렇게 받아들이고 현실을 비현실적으로 받아들이는 우리의 교만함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합 왕이 보여줬던 본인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기준으로, 하나님을 부인하는 게 아니라 나를 부인하는 사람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깊이 묵상하시고 또 미국을 위해서 십일월에 있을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 그리고 북한 땅이 하루속히 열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어, 강건하고 건강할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서 생각나시는 대로 예, 함께 중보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